아시아나마켓 2호점에서는 3월 19일부터 21일까지 3일간 Food Festival 행사가 있었습니다. 마켓 입구에 대형 부스를 마련해 각종 음식을 소개하고 시식, 시음 행사를 가졌습니다. 윤기명 사장은 이 행사를 기획하면서 현재 아시아나 마켓을 찾는 고객들 중엔 외국분들이 많은데 그들에게 한국 식품을 소개하고 또한 한인 고객들에게는 신상품을 직접 맛보고 선택하실 수 있도록 자리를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요 근래에 이제 외국 분들을 위주로 저희가 많은 상품을 구입했고, 특히 동유럽권하고 중동 쪽, 러시아 쪽 분들이 이제 많이 물건을 구입해 보니까 많이들 오시는데, 저희가 한국 사람이다 보니까 또 그리고 한국 물건이 많다 보니까 그분들이 많은 관심을 가져서 이번에 저희들이 한국 음식 문화도 소개시킬 겸 이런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이날 데모 행사에는 코알라 식품의 각종 음식들과 참시루 떡집, 종갓집 식품들이 소개됐습니다. 한 외국인 고객은 새로운 음식을 접하게 되어 좋다며 이런 행사가 자주 열렸으면 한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그동안 LA의 도매상에서 자사의 특정 상표 식품을 소개하기 위해 열던 종전의 시식회와는 달리 아시아나 마켓에서 자체적으로 기획한 행사이기 때문에 상표가 다르지만 같은 종류의 식품을 서로 비교해 볼 수 있는 자리가 될 수 있었다는 점도 고객들로부터 많은 호평을 받았습니다.